야야야. 얘 봐라, 얘 봐라. 난입을 터트려요, 일단. 이번 시즌 이걸로 끝내야겠다. 종결. 템트리 룬 종결이요.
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.
티어 많이 떨어졌네. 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내려왔니? 천점이 없어졌네요. 새마음 센스 닉변하고 갈까요? 여러분들 또 장명 센스 별로 안 좋은 거 알지만 좀 기대해볼게요. 장명 센스. 블라디 잘 몰라요. 오케이, 블라디 잘 몰라요 하겠습니다. 좋은데? 아니 여러분 장명 센스가 괜찮네. 네, 로스트아크 접었어. 뭐야, 야공씨네. 야공씨 hi? 블라템 요즘 뭐 가냐고? 나 모르겠는데? 야공씨 나 2달 만에 롤해. 나이스. 다 들어가는데 데미지? 게임 끝났다. 미드 가면 끝나. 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롤 재밌는데? 이거 주문력 찍으라고 이거를? 아 진짜? 이러면 라클 돼? 오케이, 한번 해봐. 또 야공 박사님 말 들어볼게 한번. 벨트 폭세? 아니 폭세를 가야 된다고? 폭세는 진짜 못 가는데 블라디? 한 번만 가봐. 오케이, 한 번만 가봐. 3코어 뭐 갈까요 박사님? 펠 전멸 들고 약간 단단하게 라인전 한다 생각하고. 아 잠깐만 님들, 야공씨 챌린저야? 아 오케이. 선 마간신에 다재다능 5stack 터트리라고? 잠깐만 애니비아야. 레전드 하드 카운터인데? 뭐 근데 애니비아랑 안 싸우면 되지. 뭐야, 사일러스가 지금 정글로 나와요 이제? 레전드구만. 오케이, 완전 기모찌. Bottom 교전각 살짝 볼게요. 이거 유착 끼고 뛸만하다. 무리를 걷는 자죠 지금? 여기서 이거 받으면서 유착까지 켜. 다 잡았다. 야, 다 못 잡았다. 뭐야 이건. 예? 브라움이 막아주면, 아, 까비요. 브라움님 슬로우 됩니까?
나이스! 골카 씹어주는 판단. 미드 띄워주세요. 딱 사주면은 다재다능이 터지는 모습 이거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이제 게임이 끝났다 사실. 아니 가속 28인데 벌써? 아니 블라디도 가속 중요하거든. 좀 버티면서 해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 당신이 상처
아, 나 최대한 딜 다 넣었어 진짜.
적을 처치.
땅땅? 야, 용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용 서운하네 이거. 땅땅! 플래시가 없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용 서운하네. 나 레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사일러스 패시브였네 이거. 내 밑에 있는 거. 우와! 센 거 보소. 역시 마간신이 확실히 이게 데미지 박히는 게 다르다. true 데미지. 상관없어. 이길만한데? 아, 유체가 좀 아까운데? 빨리 할까요? 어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전 이길만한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여기까지 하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아쉽다. 전멸 썼다.
트리플 킬.
야옹씨 이런 귀한 걸 어떻게 알아온 거야? 아니, 다르네. 아, 이번 시즌 이걸로 끝내야겠다. 종결. 템트리 룬 정결이요. 이게 맞다. 보던지. 해도 돼, 해도 돼. 잡았죠? 난입이죠? 일로 와이! 아, 무리를 걷는 자 고트.
당했습니다.
야, 뭐하냐? 야야야. 얘 봐라, 얘 봐라. 난입이 터트려요, 일단.
탑을 파괴했습니다.
무리를 걷는 잔데 합류 당연히 빠르지 임마.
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야공 유튜브 구독. 하면 구독했다, 야공씨. 아까 깝치던 카이사 아니야 얘? 한 번 더 깝쳐봐. 입 빼봐. <laughs> 예절교육? 잠깐만. 큰일 났다. Hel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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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! 카이사가 나 먹으면 안 되는데? 아! <laughs> 아, 게임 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G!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
뭐가 새고 있잖아. 군침 도는 핏줄이고.